장두식 작가입니다. 유광종의 그 차이나 별곡 그 코너에서 제목은 굶주림이 늘 번졌던 땅이라고 하는 내용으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중국을 굶주림 땅이라고 일컫던 적이 또 있었다. 전쟁을 포함한 각종 재난이 빈발했던 까닭이다. 현대에 들어서서도 대약진 운동이 펼쳐지면서 굶주림, 그로 인한 사망자가 끔찍하다 싶을 정도로 많았다. 공식적인 그 통계는 아니지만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삼 년 동안 이어진 그 대약진 운동으로 직접적인 아사나 굶주림으로 인한 그 비정상적인 그 사망자가 무려 사천만 명에 육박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 이상을 상회한다는 증언도 또 있다. 그 역사 속 기후는 더욱 아주 참담하다. 그 굶주림이란 그 굶주림이 번질 무렵에는 그 표현이 가볍다. 흔히 서부풍 맛이다 라고 적는데 왜 서부풍인가의 유래는 복잡하다. 단지 그 시리고 추운 시절에 이 고픈 배를 달래려 바람이나 실컷 마셔둔다는 정도의 정서로 또 이해하면 좋겠다. 기근이 더욱 번지면 사람들은 그 느릅나무 열매나 껍질을 벗겨서 먹는다. 또 이어 점토질의 흙을 구해서 허기를 또 면하기도 한다. 흙으로 만든 양식 대용의 그 물건은 흔히 관음토라고 또 했다. 그러나 많이 먹으면은 또 변비에 걸려서 또 죽는다. 그 마지막이 참담하다. 사람이 사람을 먹는 그 사람 인자 써가지고 인상식의 그 사례가 또 이어지게 된다. 이 정도면은 차라리 그 지옥도라고 해도 좋은 풍경이 될 수도 있다. 그 무렵의 극단적인 단어 하나가 채인이다. 사람이 시장에서 식용으로 팔리는 사례다. 천육백삼십 년에 태어난 청나라 시인 굴대균의 채인회란 그 시가 있는데 그 시 서문에는 그 기항이 심어진 어느 날 아내가 자신의 몸을 시장에 팔아 마련한 돈을 남편에게 건네면서 울었다. 그래서 이상하게 생기, 저 이상하게 느, 생각한 그 남편이 아내의 뒤를 밟았으나 이미 하고 이제 점점점 이렇게라는 내용을 적고 있다. 이제 경기가 가라앉으면서 우리 사회에서도 빈부격차가 또 심한, 또 중국의 저소득 계층 사이에서는 서부풍을 마시다라는 말이 또 유행하는 모양이다. 헐벗음과 굶주림 문제를 진작 해결했다고 자부한 그 공산당이 긴장하겠다. 강대국 꿈에 빠지기 전에 먼저 해결할 일이다. 네. 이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참 그 먹는 것만큼 아주 중요한 문제가 없습니다. 우리나라도 천구백오십 년 그 육이오가 발발하고 나서 그 전쟁통에 뭐 죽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았죠. 또 피난을 가면서 헐벗고 굶주리고 죽은 사람도 아직 길거리에 많았습니다. 지금 우리는 경제가 좀 부흥해서 좀 먹고 살 만한 사회가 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이제 그 정치인들의 그 하는 그 행태를 보면은 우리의 이렇게 그 잘 사는 이런 전성시대가 언제까지 가게 될는지 의문점이 안 들 수가 없습니다. 우리나라 국민들이나 우리 기업들은 열심히 예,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정치인들은 안이한 생각을 많이 지금 하고 있고 아주 썩어 빠진 정치를 우리가 지금까지 지켜봤습니다. 정치인들부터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굶주림에 늘 번졌던 그 땅이라고 하는, 예, 이렇게 그 칼럼을 써주신 분은 또 종로문화재단 대표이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